안녕하세요. 양정양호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클릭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가세이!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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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콩자 팔팔팔이 님 반갑습니다. 평영하고 접영하고 킥 타이밍 같나요? 접영 입수킥의 타이밍이 머리 들어가고 팔 들어가고 짧게 세게 빵하고 들어가면서 상체 밀면서 누르기잖아요. 평영도 그런가요? 어, 어, 내일부터 해병이 나가요. 어, 어. 유연함 좀 아예 못한다고. 유연함 중요해요. 잘 못함. 햄스트링 옵니다. 예, 예. 중요하죠. 잘 못하면 큰일 납니다. 그리고 평영하고 접영하고 킥 타이밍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예, 거의 비슷해요. 뭐냐면 접영할 때도 팔이 이제 입수를 하고 상체를 누르는 동작을 할 때 킥을 차는 거거든요. 이렇게 툭 이렇게 이렇게 자, 놓고 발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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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상체를 외부로 가슴을 눌러줄 때 킥을 뚝 차는 거거든요. 평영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타이밍은 비슷해요. 쭉쭉 팔을 놓고 상체를 누르면서 이제 발차기 쭉 쭉 발차기 준비 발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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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슴 눌러줘서 발차기 발차기 준비 발차기 발차기 준비 뻗고 발차기 준비 뻗고 발차기 준비 뻗고 이렇게 준비 뻗고 준비 뻗고. 물속에서 뻗습니다. 물속에서 문제는 물속에 내 상체가 들어갔을 때 상체가 여기서 여기서부터 가슴 이렇게 내밀면서 들어가지 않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여기서는 허리를 툭 튕기면서 가슴을 일단 수중에 넣었을 때 평영할 때 쭉 팔 놓고 허리를 튕기고 물속에 딱 들어갔을 때 여기서 발차기하면서 쭉, 쭉 이렇게 툭, 쭉 다시 쭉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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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래야. 접영 입수킥과 그 평영의 그 입수킥, 아, 평영의 발차기 타이밍은 거의 비슷합니다. 그리고 상체를 누르면서 발차기 하는 거는 그건 동일하죠. 음. 아이고 허리 아파 죽겠네. 아이고 살이 너무 많이 쪘나봐. 예.